자, 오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은 빌립보서 1장 20절 21절 제가 읽겠습니다. 319페이지 신약성경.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아멘. 오늘은 약간 시리즈 설교인데 세 번째로 기독교인들의 축복에 관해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주일에 오전 예배 때 복음이 뭐냐에 관해 제가 설교를 한 겁니다. 복음은 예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예수의 복음이 우리 진짜 복음이죠. 그래서 예수님 이야기를 했고, 오후 예배 시간에는 복음 하니까 다 좋은 것 같은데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라는 말씀이 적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잊으면 안 된다. 그래서 새가족들에게도 미리 <laughs> 조금 가르치고 시작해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평소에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 믿으면 복 받습니다. 자, 다 잘 됩니다. 병도 낫고 돈도 많이 생기고 가정도 잘 이루어지고 다 그렇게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이것이 복음에 담겨 있는 또 하나의 진리입니다. 그래서 오후 예배 때는 헌신자들이 많이 오시니까 그 얘기를 좀 했고, 또 수요 예배는 더 헌신자들이 오시니까 기독교의 축복이 도대체 뭔가를 오늘 한번 같이 생각해 보고자 하는데, 오늘 축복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또 우리 교회가 축복하는 교회가 좀 되기를 바라고 축복의 혁명이 일어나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좀 있습니다. 자, 기독교는 축복의 종교라고 합니다. 축복의 종교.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먼저 축복이 전부는 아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축복이 중요한데 축복주의가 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축복주의란 말은 잘 안 쓰고 기복주의란 말을 더 일반적으로 쓰긴 합니다만은, 이 기복주의, 즉 복을 받는 것, 기복, 복을 받는 거라고 해봅시다. 복을 받는 것을 우리 신앙의 최대 명제로 여기는 이게 기복주의거든요. 기복주의는 우리 한국교회에 세 가지 병이 있다 그럽니다.
예전에 서구 신학자 한 분이 한국교회가 제일 전성기 때 한국교회를 이렇게 돌아보고 한국교회를 진단 아닌 진단을 한 다음에 향후 50년 내로 한국교회는 좀 많이 수축될 것 같다 그러고 갔는데 그게 벌써 현실화가 됐습니다. 한국교회가 병들어 있다고 보는 세 가지 질병이 뭐냐면, 하나는 그릇된 성령론입니다. 성령론. 성령론에 관한 가르침이 참 이상한 가르침이 많습니다. 제가 우리 교회에서 성령론 체계적으로 주일 설교 시간 잘 못하지만은 제가 제자 훈련할 땐 반드시 가르치는데 그걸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릇된 성령론하고 그 다음에 성속이원론, 교회와 실제 삶 속에 자기 모습이 다른 거, 또 은근히 그것을 부추기는 설교와 교회의 문화들, 이원론과 그릇된 성령론과 또 하나가 기복주의다. 한국교회의 세 가지 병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 기복주의만큼은 사실 한국 기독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서울대학교 법학과를 졸업한 휴암 스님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불교 개혁을 부르짖으면서 한국 불교의 새 얼굴이란 책을 썼는데 여기 나오는 대목을 잠시 읽어드리겠습니다. 불교 이야기입니다. 불교. 복에 환장한 한국 불교인들아, 너희 스승은 왕궁까지 버렸는데 너희는 무엇을 구하고 있느냐? 자기 스승은 석가 아닙니까? 석가. 왕자였잖아요. 나는 오늘날 불교인들의 생리에 저항하고 싶다. 불교가 오늘의 병든 복사상에 저항하다가 불자가 1300만에서 130명으로 줄어든다 해도 여지없이 타락한 물질주의 복사상을 철폐하는데 앞장서지 않으면 안 된다. 복에 환장한 불교 신자들아. 휴암 스님의 일갈이었습니다. 한국 불교를 바라보고. 여러분, 불교에 가면 대웅전이 있어요. 대웅전. 불교는 어느 절이든 대웅전이 있습니다. 그건 말씀 경전을 공부하고 예불을 드리는 곳입니다. 그러나 한국 불교인들이 제일 많이 가서 기도하는 곳은 삼성각입니다. 불교 절에 가면 삼성각이 있습니다. 삼성각은 원래 불교계 아닙니다. 그건 산신하고 무슨 칠성각신하고 무슨 신하고 세 신을 섬기는, 거기 가서 기도를 제일 많이 합니다.
그래서 뜻있는 스님들이 절에서 삼성각을 없애버리자, 삼성전을 없애버리자라고 했다가 큰 어려움에 처한 적도 있습니다. 기독교는 어떨까요? 한국 교회는 어떠합니까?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첫 번째로 기독교가 말하는 복의 핵심은 축복에 있습니다. 축복. 그런데 축복이란 말을 잘 써야 합니다. 축복의 사전적 의미는 다른 사람의 행복을 빌거나 복을 받은 사람을 축하하는 의미로 씁니다. 기독교는 여타 종교와는 달리 축복이 우선입니다. 우리는 축복을 우선으로 칩니다. 즉, 내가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복을 빌어주는 것을 우선으로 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로 기독교는 축복의 종교다 하면 맞는 말입니다. 어느 정도냐면 우리는 하나님께도 복을 빕니다. 아니, 창조주이시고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우리가 드릴 게 뭐가 있겠습니까? 또 설령 우리가 하나님을 축복한들 누구한테 빌어가지고 하나님께 복을 달라고 하겠습니까? 말이 안 되지만은, 여러분, 제가 우리 교회 와서 많이 이야기했는데 복이라고 하는 말이 성경에서 베라카라는 말이에요. 베라카. 베라카. 지금 이슬람교, 중동 사람들 비롯해서 이슬람교를 믿는 사람들 복을 바라카라고 합니다. 똑같습니다, 단어가. 지금 오늘날도 씁니다. 베라카. 복입니다. 이 복이라고 하는 말은 바라크, 복을 주다라는 동사에서 왔습니다. 바라크가 복을 주다라는 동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바라크 하시면 복을 주시는 거죠. 그래서 이게 좀 헷갈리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시다는 말은 맞지 않습니다. 하나님 복을 주시는 거죠. 그래서 천주교에서는 이걸 명확하게 구별하려고 강복이라고 합니다. 강복. 하나님이 강복하신다고 합니다. 복을 내려주신다. 뭐 그렇게까지 쓸 필요는 없지만 하나님이 복을 주실 때는 바라크라고 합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기가 막히게도 사람이 하나님에게 바라크할 때가 있습니다. 똑같은 단어인데 사람이 하나님께 무슨 복을 주겠습니까? 사람이 하나님께 무슨 복을 빌겠습니까? 그 사람이 하나님께 바라크할 때를 송축하다라고 번역해 놓은 거예요. 시편 103편 여호와를 송축하라. 은택을 입은 자들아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즉 기독교는 애초부터 하나님께도 바라크를 합니다.
안 되는 줄 알면서도. 그게 무슨 의미냐면 오늘 본문에 사도 바울의 고백인데 1장 20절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까? 중간쯤 보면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가 살고 죽는 건 아무 문제다. 그건 중차대한 문제가 아니고 내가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한다. 그리스도께 모든 존귀를 올려드리는 것이 내가 살고 죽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게 송축입니다. 송축. <clears throat> 즉 우리의 모든 좋은 것을 다 하나님께 드리고픈 귀한 마음, 내 몸과 내 마음과 내 일과 내 행위 모든 것을 통해 그냥 하나님만 높임 받으시는 것. 모든 좋은 것은 다 하나님께, <clears throat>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여김을 받으시기를 원할 뿐입니다 라는 말입니다. 구약의 송축과 의미와 취지가 같다고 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흔히 쓰는 표현으로 모든 감사와 찬양과 존귀와 영광을 하나님 받으소서, 이런 표현과 같습니다. 이것이 바로 기독교의 첫 번째 축복신앙입니다. 이게 기독교의 첫 번째 축복신앙입니다. 가장 본질적인 축복. 뭐든지 좋은 걸 다 하나님께로 올려드리는 것. 우리가 맛있는 음식을 먹거나 멋있는 장소를 가면은 부모님 생각이 나시지 않습니까? 아, 우리 엄마 아빠 다음에 모시고 여기 와야 되겠다. 하물며 우리가 가장 경외하고 우리의 생명보다도 더 소중하다고 고백하는 하나님께는 어떠하겠습니까? 그래서 성경을 보면 너희 처음 낳은 태생, 첫 소산을 하나님 앞에 구별하여 드리라. 너희 열매의 가장 좋은 것을 하나님 앞에 구별하여 드리라 라는 구절들이 있는 겁니다. 우리 신앙의 선조들은 체계적으로 잘 안 가르치셨을 텐데, 교회에서 우리 옛날 목사님들 설교를 보면 그렇게 신학 공부를 많이 하시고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또 우리 옛 어른들 많이 만나봐서 아는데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보면 신학교 배우실 때 교재도 별로 없었어요. 그때는 책이 별로 없어가지고 변변히 잘 못 배우셨고, 그래서 교회에서도 성경만 쭉 가르치셨는데, 우리 신앙의 선조들은 어떻게 그렇게 본질을 잘 아셨는지 제일 좋은 것을 하나님께 제일 먼저 구별하여 드렸습니다.
본능적으로, 즉 기독교의 가장 본질적인 축복신앙을 우리 신앙의 선조들은 어떻게 하셨는지, 어떻게 배우셨는지 실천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냥 받으시는 분이 아니거든요. 하나님께 제일 좋은 걸 한번 드려보세요. 하나님 어떻게 하시는지. 네, 어떻게 배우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제일 좋은 걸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드릴 줄 아는 몸과 마음과 모든 것을. 그래서 하나님이 아낌없이 복을 주셨습니다. 요즘은 제일 좋은 것, 내 제일 소중한 시간, 내 제일 중요한 마음, 나의 굉장히 기묘한 물질, 하나님 앞에 제일 우선하여 드리는 그러한 신앙이 흔치 않은 것 같습니다. 이것이 바로 기독교의 첫 번째 축복입니다. 하나님 앞에 바라크한다. 두 번째로 기독교의 축복은 아까 전에 문자적 의미를 말씀드렸는데 먼저 다른 사람을 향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향해, 두 번째는 다른 사람을 향해 있습니다. 물론 자기 자신을 축복하는 사람도 있겠지요. 그러나 축복의 본질은 다른 사람이 잘 되기를 바라는 기원에 있습니다. 구약은 제사장을 세워놨죠. 제사장이 뭐 하는 사람입니까? 다른 사람의 죄를 대신하여 제사를 드리는 사람인 동시에 다른 사람들을 축복하는 사람이 제사장이었습니다. 민수기 6장의 유명한 제사장의 축복 기도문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제사장들을 향하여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라. 그 축복 문구가 바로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성도들을 축복하라고 제사장에게 내린 명령입니다. 제사장들은 이 하나님의 명령을 엄수하여 백성들을 축복하였습니다. 신약 성경에서 우리 그리스도인을 제사장이라고 합니다. 영적인 제사장도 아니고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합니다. 대제사장이 있는데 구약 성경에는 대제사장은 제사장 중에 제일 큰 사람인데 우리는 대제사장도 아니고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합니다.
강력한 제사장을 의미합니다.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우리를 칭하니까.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마땅히 다른 이들을 축복해야 합니다. 다른 존재들을 축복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여기에 존재라는 말에는 사람은 물론 교회나 사회나 국가를 다 포함합니다. 우리 선배 목사님들은 끊임없이 성도들을 축복하고 또 축복했습니다. 조용기 목사님, 요한 3서 1장 2절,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아마 수천만 번을 하셨을 거예요. 그 교인들에게 사랑하는 자여 여러분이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축복합니다. 정말 정말 축복하셨습니다. 많은 복을 받았지요. 우리 정필도 목사님은 제가 직접 듣기로는 에베소서 1장 3절을 좋아하셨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여러분들에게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직접 들었습니다. 저도. 모든 신령한 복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축복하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복을 많이 받는 교회도 물론 좋지만 축복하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서로를 축복하고 자녀들을 축복하고 이웃을 축복하고 나아가 다른 교회들도 축복하고, 하나님, 이 옆에 인근에 있는 교회도 잘 되게 해주시고 저 옆에 있는 교회도 잘 되게 해주시고 이 지역에 있는 교회들 다 복받게 하시고, 그리고 남는 복이 있으면 우리도 하나님 복을 주십시오. 주변에 있는 분들, 옆에 있는 분들, 더더군다나 사랑하는 우리 동지들, 함께하는 신앙의 동역자들을 축복하시기 바랍니다. 축복하고 또 축복하십시오. 가만히 생각할 때 떠오르는 분들이 있으면 축복하고 또 축복하십시오. 축복은 참으로 놀라운 사건입니다. 본문에서 바울은 살든지 죽든지 관계없다고 그럽니다. 자기는 사나 죽으나 그리스도의 것이고 사나 죽으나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자기는 살아도 죽어도 관계없다고 합니다. 그러나 개인적으로 호불호를 묻는다면 나는 그냥 죽어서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히 있는 것이 더 좋다는 얘기합니다.
지금 그냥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난 더 좋다. 그러나 여러분들의 유익을 위하여 내가 잠시 여기에 사는 것이 낫겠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남아서 여러분들을 축복하고 여러분들이 더 잘 되면 좋겠습니다. 그걸 위해서 내가 남아있는 게 좋다면 내가 살아있겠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바울 같은 사도는 자기의 생사도 초월했습니다. 다른 사람을 축복하기 위해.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는 순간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신 행위가 축복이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누가복음 24장 50절 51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들을 데리고 베다니 앞까지 나가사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지시니. 예수님 하늘로 승천하실 때 마지막 순간에 무슨 행위를 하셨냐면 축복하셨습니다. 축복. 우리도 축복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제가 올해 외부 강사님들을 좀 많이 세우려고 했습니다. 물론 좋은 말씀들을 듣고 그분들에게 좋은 인사이트를 얻고 또 먼저 교회를 훌륭하게 일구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노하우도 좀 듣고 다 좋은 일이죠. 그러나 제일 중요한 것은 그분들이 오셔서 우리 교회를 축복하는 일입니다. 성도님들이 이 축복의 의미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축복은 놀라운 사건입니다. 특별히 목사님들이 또 우리 교우들이 와서 이 교회를 축복해 주는 것은 정말 정말 놀라운 사건입니다. 우리 교회는 축복을 많이 받아야 합니다. 많이 많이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외부에서 손님이 오면 정말 잘 섬겨서 보냅니다. 찾아오는 손님들, 교회 구경하러 오시는 분들, 이래저래 오시는 분들 절대 그냥 돌려보내지 않습니다. 밥 사드리고 갈 때도 빵이라도 하나 꼭 들려보냅니다. 그러면 되게 좋아하시고 고마워하시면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교회를 위해 엄청 축복하고 갑니다. 오늘도 우리 권사님 기도하셨는데 우리 목사님들 이구동성으로 와가지고 전부 뭐라고 하느냐 하면 온천제일교회 예배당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여기 다 입주하면은 여기에 사람들이 물밀듯이 온천제일교회로 몰려들기를 축복합니다. 다 그러고 갑니다. 그걸 들으면 얼마나 마음이 좋은지. 여러분, 축복을 많이 받아야 됩니다. 축복받는 것을 놀라운 사건으로 여기셔야 됩니다. 서로 서로를 위해 많이 축복하십시오.
세 번째로 기독교는 심지어 원수마저도 축복하라고 가르칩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바울을 통해 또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로마서 12장 14절 말씀이고, 모욕을 당한 즉 축복하고 박해를 받은 즉 참고, 고린도전서 4장 12절입니다. 로마 교회 교인들에게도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도 이렇게 썼습니다. 왜? 로마인들하고 고린도인들은 보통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로마 사람들이야 말할 것도 없고 제국의 심장, 전 세계의 수도였잖아요. 고린도 사람들도 나름대로 자부심이 강했고 문화, 경제, 예술 면에서 뛰어난 인물들이었습니다. 누가 자기를 건드리면 절대 가만 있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바울을 통해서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너희 원수들을 축복하라고 했으니 얼마나 어리둥절했겠습니까? 베드로를 통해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물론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나에게 해코지하는 사람입니다. 나에게 욕을 하고 나에게 모독을 가하고 나를 핍박하고 나를 박해하는 경우를 가리킵니다. 아무 까닭 없이 연약한 사람을 괴롭히는 누군가를 내가 그 사람을 축복할 일이 없습니다. 그건 하나님의 공의로 꾸짖어야 되죠. 이유 없이 세상을 압박하고 이유 없이 사람들을 괴롭히는 누군가가 있다면 그를 축복해서는 안 됩니다. 저항해야 합니다. 하지만 나에게 해를 가하고 나에게 욕을 하고 나를 원수같이 사는 사람들, 그들을 위하여 축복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이러한 축복은 혁명을 일으킵니다. 축복의 혁명입니다. 우리가 많은 사례를 댈 수 있습니다. 가깝게는 대구에 사시는 한 부인이 어느 날 부흥회를 연다고 해가지고 교회 부흥회에 참석을 했습니다. 부흥 강사가 김익두 목사님이었어요. 평양의 깡패 같은 분이었는데 선교사님들 괴롭히고 하던 분이었지요. 회심하여 부흥사가 됐지요. 그날 와가지고 집회를 하는데 늦게 늦게 마쳤습니다. 밤에 늦게 들어갔더니 아니나 다를까 남편한테 두드려 맞았습니다.
늘 평소처럼. 그런데 이 부인이 달라졌습니다. 한참 맞았는데 조금 있다가 또 더 때리라고 또 <laughs> 이렇게. 그러니까 남편이 왜 이러냐고, 미쳤냐고. 그래서 부인이 오늘 교회 갔다 왔는데 목사님 말씀이 원수를 사랑하고 원수를 위하여 축복하라고 하셔서 그럽니다. 그래서 남편이 놀래가지고 그 다음날 같이 교회를 갔습니다. 그리고 목사님이 당부하신 말씀이 있었죠. 예수를 잘 믿어야 됩니다. 주일 성수를 해야 합니다. 새벽 기도회를 나오면 형통함을 받습니다. 말씀에 순종하고 잘 섬기시오. 그래서 이분이 회심을 하고 예수를 잘 믿게 되었습니다. 또 새벽 기도를 열심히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이분이 집도 하시는 사업도 잘 돼가지고 나중에 대구 약령시장의 제일 큰 부자가 되었습니다. 이분은 나중에 돈을 엄청 많이 벌어가지고 교회를 헌당하였습니다. 정규만 장로님 이야기입니다. 원수를 축복하면 축복의 혁명이 일어납니다. 넬슨 만델라 남아공 전 대통령이 감옥에서 자기를 핍박하던 사람들을 훗날 만났을 때 용서하는 차원을 넘어서 그들을 축복해버렸습니다. 그들이 뒤집어지고 난리가 났습니다. 축복의 혁명입니다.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디 가서 복을 빌라. 그런데 그들이 안 받아들이면 그 복이 고스란히 너에게 돌아올 것이다. 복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원수 같은 사람들을 축복하십시오. 나를 아주 미워하는 사람들을 축복하십시오. 대놓고 그들에게 가서 축복하십시오. 됐다, 필요 없다, 당신 축복은. 그러면 그 복이 다 나한테로 온다고 합니다. 그런데 내가 축복하는 것을 그가 받아들이면 영적 감화와 새로운 인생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회심이 일어납니다. 하나님 제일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축복의 혁명입니다. 이와 같이 기독교의 축복이라고 하면 물론 내가 복을 받아야 되겠죠. 우리가 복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기독교의 축복은 먼저는 하나님을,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복을 드리겠어요? 하나님, 내게 있는 모든 좋은 것, 모든 것 하나님 것입니다. 다 받으십시오. 하나님을 송축하는 것입니다. 또한 기독교의 축복은 내가 아니라 다른 누군가를 복을 비는 것입니다. 그게 우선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하셨습니다. 교회를 위해 복을 빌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회를 위해 복을 빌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국가를 위해 복을 빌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더더군다나 우리 교우들, 살아가는 우리 영적인 동역자들, 우리는 서로를 축복하고 또 축복해야 합니다. 축복하는 성도, 축복하는 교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냥 우리 온천제일 교인들은 축복합니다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수고하십니다 대신에 복 많이 받으세요. 집사님 축복합니다. 권사님 축복합니다. 장로님 축복합니다. 그냥 축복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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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복의 기적이 있습니다. 축복은 놀라운 사건입니다. 또한 원수마저도 축복하라고 하셨습니다. 축복의 혁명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을 송축하는 교회, 축복하는 교회, 그리고 축복의 기적과 축복의 혁명이 일어나는 그러한 교회와 성도가 되기를 꿈꿉니다. 여러분도 함께 기도해 주시고 함께 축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